희망나래 장애인 복지관이 초복을 맞아 여름나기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시간대별로 초청 인원을 배분해 워킹스루로 여름나기 선물들을 나눴는데요. 정준호 기자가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는 복지관 직원들이 반가워 자리를 떠나지 못하고 있는 어르신. 청계사가 지원하고 있는 의왕 희망나래 장애인 복지관이 초복을 맞아 여름나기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아직 사회적 거리두기가 시행 중이기 때문에 예전처럼 삼계탕을 준비해 대접하는 자리를 만들지는 못했지만 피서 물품과 재미있는 이벤트를 마련했습니다. 추억의 뽑기를 통해 믹서기와 여름 이불, 수박 보관통 등 상품을 준비한 겁니다. 오랜만에 복지관을 찾아 직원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물품을 받으며 이벤트에도 참여하면서 이용자들의 오랜만에 외출은 즐거운 시간이 됐습니다.
희망나라에서 문자가 왔어요. 시원한 여름을 나기 위해서 우리 회원들을 초대한다고. 그래서 너무 반가웠어요. 기쁘고 너무 생각지도 못한 것들 너무 재밌었어요. 음, 여러 가지 선물도 주시고 사람들이 정말로 기쁨을 많이 누린 것 같아요. 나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다 기쁘고 좋은 것을 느낀 것 같아요.
자비 나눔의 손길에 참여하겠다는 가족도 직접 만든 쿠키를 가지고 행사를 찾았습니다. 초등학교 졸업 후 홈스쿨링을 하면서 중등 고등 과정 검정 고시를 마치고 대학교 과정의 독학사를 준비하고 있는 박시은 양은 나눔 활동에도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영상들을 보면서 어, 베이킹에 흥미를 가지게 되었는데 주변 사람들도 다 맛있다고 얘기를 해줘서 같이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들 속에서 또 좋은 것을 얻었으니 좀 장기적으로 준비하되 그 남는 시간들은 조금 이제 재능 기부하는 쪽으로 시간을 많이 할애하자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올해로 개관 구 년째를 맞아 지역 복지와 장애인 인식 개선 캠페인에 매진하고 있는 희망나래 복지관 관장 지연 스님은 비대면을 복지관 요소 요소에 접목시키는 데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직원들과 함께. 그래서 드라이브스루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드라이브스루는 하기 어렵고, 그래서 워킹스루 직접 오셔서 계속 휴관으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직원들과 교감도 하고 해서 워킹스루 직접 오셔서 인사도 하고 또 선물도 받아가시고.
희망나래 장애인 복지관이 준비한 초복 여름나기 행사가 놀이와 자비 나눔이 하나 되며 특별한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BTN 뉴스 정준호입니다.